네, 이렇게 어, 눈밑이 꺼지면 나이가 들어 보이거든요. 고객님. 저번에도 시술 몇 번 하셨죠? 여기 눈밑 꺼짐. 이거를 이게 이게 다 원래는 이렇게 잘려야 돼요. 아니, 아니, 괜찮아요. 고객님 많이 하셨잖아요? 저랑 몇 번 하셨죠? 제가 오랜만에 와가지고 오늘 다른 분한테 시술 받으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 눈 밑이 이렇게 올라와 보이면서 어, 잠깐만 좀 저 좀 보실게요. 음. 이쪽도 여기 다 쳐져 있잖아요, 털이. 이거를 이렇게 볼륨 있게 이렇게 해줄 거예요. 보실까요? 음, 아까보다 이렇게 눈 볼륨이 좀 생겼죠, 밑에. 부채는 계속 기르시나요? 부채? 부채. 부채, 여기 부채, 코에 부채 계속 기르시는 거예요? 여기, 여기 부채. 요, 요 부채는 계속 기르시는 거예요? 일부러 기르시는 거예요? 어? 저한테, 아, 제가 알아서 해달라고요? 잠깐만요. 어, 올해가 토끼거든요. 토끼 같으셔가지고 제가 할인 좀 해드릴게요. 아니, 저를 보세요. <laughs> 어디를, 어디가 좀 덜 된 것 같으세요? 아, 여기요. 잠깐만요. 이렇게 여기가 조금 내려온다고요? 원래 얼굴이 되게 작으시거든요. 원래는 이만한데 사람들이 얼굴이 크다고 착각을 하더라고요. 원래 이만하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동안처럼 보이려고, 어? 시루야. 동안처럼 보이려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일부러. 넙대대하게. 어? 보세요. 어, 다 됐네. 어, 이쁘게 다 된 것 같죠? 어, 이쁘다. 졸려요? 잠이 와요? 어, 졸려. 어, 졸려. 다 됐어요? 현금 결제 하실 건가요? 현금? 현금 주세요, 현금. 현금 결제? 지금, 지금. <laughs> 영수증 필요하세요? 영수증 필요하세요?
아, 고객님, 저희 이건 저희 사은품인데. 아니, 아니요, 고객님 이쪽으로 오세요. 고객님, 저희 이쪽으로 앉아보실래요? 앉으세요. 저희 이거 사은품인데 이쪽으로 올라오실래요? 앉으세요. 이거 포토존에서 사진 한번 찍고 before after 사진 찍으시면 저희가 이거 고구마 하나 더 드리고 있거든요. 엎드려 보실래요? 앉아 보실래요? 다시 일어서실래요? 일어서 보실래요? 어, 네, 드릴게요. 리뷰, 리뷰 남겨주세요. 이제 가주세요. 다른 손님 받아야 되거든요. 가주세요. <laughs>